고양이 아니에요?
고양이 한두 마리는 저희가 제보를 하지 않았겠지요? 아마 수백, 수천 마리일 거예요.
벌이지.
벌이 몇천 마리 있어요, 몇천 마리.
저기도 하나 있네.
아래는 몇 방 쏘았어요, 이 털이랑.
죽은 줄 알고 그래 들었더만 막 쏘아버려라.
우리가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토종벌하고 어, 서양종 꿀벌, 양봉이라고 얘기하는 서양종 꿀벌 두 종류를 사육, 사육을 하고 있는데요. 그 중에서 조금 더 야생성이 강한 종으로 이제 토종벌. 토종벌은 역사적으로 한 삼천 년 이상 우리나라에서 서식한 걸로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.
이건 첫 번째 레슨. 좋은 건 너만 알기. 이제 두 번째 레슨. 슬픔도 너만 갖기. 드디어 세 번째 레슨.
야생 상태에 사는 벌들은 야생에서 사는 게 가장 행복한 거죠.
네, 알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이게 이제 토종의 가치예요. 예를 들면은 토종벌은 없어져도 항상 꿀을 저장을 하고 벌이 없어져도 꿀이 남아 있어요. 저쪽에도 하나 또 있네요.
와.
오리지널이에요. 여기 여왕벌이 있어요.
아, 진짜요?
칠백은 맞다.
저왕에 있으면 군사가 저기 몰려 있어요.
아, 또한 크다 이거. 이렇게 큰 거.
아직 한 발 남았다.
저쪽에는 몇 년 묵은 거고 이것은 이제 올해 들어온 거예요.
오늘부터 꿀잠 자왔어요. 다리 쭉 뻗고 벌이 없어서. <laughs> 벌이 없어서.
꿀도 채취하지만은 벌을 살리기 위해서 최대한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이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